자, 안녕하세요 학생 여러분, 체육교사 최봉윤입니다. 오늘은 선생님과 함께 저글링을 연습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선생님하고 함께 저글링 공 모두 만들어 보셨죠? 그 공을 가지고 연습하면 됩니다. 알겠죠? 자, 저글링을 연습하기 전에 먼저 우리 안전교육 먼저 간단하게 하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저글링을 연습할 때 여러분들은 지금 아직 이 공이 익숙하지 않아서 공을 던질 때 너무 높게 던지거나 혹은 옆으로 던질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여러분들이 너무 높게 던졌을 때 예를 들어서 바로 형광등이 바로 위에 있어요. 형광등이 바로 위에 있는데 너무 이렇게 탁 높게 던져가지고 형광등에 맞으면 어떻게 될까요? 형광등 깨지면서 여러분들 다치겠죠? 뿐만 아니라 내 하는 장소 옆에 어떤 유리병이 있다거나 뭐가 맞아서 떨어져서 깨질 염려가 있는 물건이 있는 곳에서는 여러분들 연습하면 안 되겠습니다. 그래서 연습하기 전에 주변을 둘러봐서 내가 다치거나 깨지는 물건이 없는지 꼭 확인하고 연습을 하도록 해야겠습니다. 자, 두 번째, 여러분들이 만든 저글링 공이 이제 여러분들 연습하다 보면 땅에 떨어질 가능성이 너무 높아요. 근데 이 공도 마찬가지, 선생님이 떨어뜨려 보니까 땅이 많이 울립니다. 그래서 층간소음을 좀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연습할 때 바닥에 이불이나 집에 혹은 매트리스가 있으면 매트리스를 꼭 깔고 연습을 해주시길 바랍니다. 이때 집에서 쫓아올 수가 있어요. 자, 그러면 이런 공간들, 다치지 않는 공간들, 그 다음에 바닥에 매트 혹은 이불을 깔았으면 지금부터 선생님하고 저글링 연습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선생님하고 저글링 공을 가지고 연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1단계. 자, 1단계는 이 저글링 공하고 친해지는 시간이에요. 그래서 공 한 개 가지고 연습을 할 건데요. 자, 먼저 오른쪽부터 잡고 공을 수직 위로 던져서 받을 겁니다. 자, 보세요. 수직 위로 던져서 이렇게 받을 거예요. 수직 위로. 자, 여러분들 이 수직 위로 던질 때 유의해야 될 점이 뭐가 있냐면, 자, 공을 위로 던지고 손을 다시 이렇게 내려줘야 돼요. 자, 근데 잘못하는 학생들은 어떻게 하냐? 공을 던지고 손을 내리지 못하고 위에서 잡습니다.
자, 우리는 공이 올라가서 떨어질 때 이 시간 차이를 생각해서 공을 세 개를 돌려야 되는데, 여러분들이 손을 올려서 위에서 받아버리면 공이 떨어질 수 있는 시간이 충분하지 못해 공 3개 가지고 연습할 때 여러분들 잘 되지 않아요. 그러니까 항상 공을 던졌으면 손을 내려서 받을 수 있도록 연습을 해야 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 또 여러분들이 실수하는 것 중에 하나가 공을 이렇게 너무 세게 움켜 잡으려고 하는 학생들이 있어요. 자, 너무 세게 움켜 잡으면 다음 공을 던질 때 부담이 됩니다. 그래서 공을 던지고 세게 이렇게 잡는 것이 아니라 부드럽게 부드럽게 이렇게 잡아주도록 연습해야 되겠습니다. 자, 오른쪽 연습을 했으면 마찬가지 왼쪽도 이렇게 위에서 잡는 것이 아니라 밑에서, 자, 밑에서, 밑에서. 자, 공의 높이는 여러분들이 약 눈보다 조금 올라간다고 생각하면 돼요. 자, 너무 낮게도 아니고 너무 이렇게 높게도 아니고 적정히 눈에서 약간 위로 올라갈 정도로 연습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어서 2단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2단계에는 공을 수직 위로 이렇게 던지는 게 아니라 이제 오른쪽에서 왼쪽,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한번 던져보도록 할 건데요. 자, 이번에 조금 달라진 점이 팔이 조금 바뀝니다. 그래서 아까는 그냥 수직 위로 이렇게 올라갔다면 이번에는 팔이 바깥쪽에서 안쪽으로 할 때 던집니다. 마찬가지 왼쪽에서도 바깥쪽으로 안쪽으로 돌리면서 이동을 해볼 거예요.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공을 쥐고 바깥쪽에서 안쪽으로 던지고, 바깥쪽에서 안쪽으로 이렇게 던지고, 다시 이렇게, 이런 식으로 연습을 할 거예요. 왜 이런 식으로 연습을 할 거냐면 우리가 공을 세 개로 돌릴 때도 마찬가지 항상 바깥쪽에서 안쪽으로, 바깥쪽, 안쪽, 바깥쪽, 안쪽 이렇게 약간 로봇처럼 이렇게 움직여야 돼요. 그래서 안쪽에서 나가는 게 아니라 바깥쪽에서 오고, 바깥쪽에서 오고, 바깥쪽에서 오고, 이런 식으로 먼저 공 한 개를 가지고 여러분들 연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10번 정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이런 식으로 공을 한 개 가지고 바깥쪽 안쪽 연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